영적인, 저희가 성경에서 강의할 때 영적인 몸 하는 거는 에너지체죠. 원래 이제 우리 그냥 혼체도 에너지체죠. 근데 혼체는 에너지적 작용을 이제 일으키는데 제약이 있어서 영적인 몸, 부활체라고 할 때는요, 육체에 버금가는 몸을 말하잖아요. 그래서 이 에너지체는 호흡 수련을 통해서 이렇게 내 몸의 에너지가 충전됐을 때 개발되는 건데, 이건 성령 각성과 성령의 에너지죠. 에너지를 호흡 수련을 통해서 성령의 에너지가 강해졌을 때 드러납니다. 그러니까 후천적 노력이 필요해요. 그냥 하나님이 쏴주는 게 아니고. 그러면 우리 육신에서 오는 이 똑같은 질감을 갖는 몸이 생겨요. 에너지인데 똑같습니다. 우리 지금 이 육신의 팔다리 같은 똑같은 질감을 가진 몸이 생겨요. 자기한테는 그렇게 느껴집니다. 남한테 보일 정도 되려면 또 그것도 전공을 해야 돼요. 그 유체이탈 중에 그런 에너지체로 하는 유체이탈 전공자가 있어요. 그분들은 이제 다른 사람 눈앞에도 보이고 만지기도 하고 한다고 하죠. 근데 이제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그 자기 에너지체가 이거는 물질적인 몸이구나라고 느끼는 영적 체험을 해야 됩니다. 그게 안 오면은 그냥 우리가 꿈속에서도 팔다리 다 있고 꿈속에서도 질감을 느껴요. 그러니까 그 두 개 구분을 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이런 영적인 차원에 들어갔을 때만 질감이 느껴지는 몸하고, 지금 이 생신데 내 몸에 또 다른 몸이 있는데 그 몸 또한 이런 지금 내 그 육신과 똑같은 몸, 에너지 질감을 갖고 있구나, 이런 몸이 있어요. 불교에서는 의성신이라고 하고요. 종교마다 다 있어요. 그게. 그걸 얻은 사람들이 있거든요. 용호 비결 가지고 공부하시면 얻으실 수 있고요. 말로 들어서는 헷갈립니다. 해보셔야지.